자, 이번 영상은 제노니아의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업데이트 내용을 보시면 서버 안정화, 서버 관련 문제로 불편을 끼쳐 죄송합니다. 지금 사실 제노니아 같은 경우가 오류가 진짜 많습니다. 뭐 자사 오류나 퀘스트 오류, 요런 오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오류 좀 빨리빨리 고쳐줬으면 하는데 지금 제노니아가 너무 느리게 고쳐줘요. 아니, 느리게 고쳐주는 게 아니라 지금 잘 안 고쳐주고 있죠. 그래서 서버 안정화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소환 신규 업적 추가, 여기 보시면은 코스튬 페어리 백오십 회 소환 시 레어 등급 코스튬 페어리 소환권. 근데 레어 등급 같은 경우는 이미 거의 다 얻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딱히 상관이 없는데 이제 사백 개 소환 시 에픽 등급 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에픽 등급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정말 엄청나게 큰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편의성 개선, 수동으로만 사용했던 회복 물량을 자동으로 계산하여 전투의 편의성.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급 물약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자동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대신 자동으로 사용하는 만큼 무게가 늘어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에서 유지력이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티 던전 레어 레시피 조각의 수급처를 일부 확대하여 장비 획득의 난이도를 개선합니다. 파티 던전 완료 시 기본 보상에 레어 레시피 조각 한 개, 이제 레어 아이템을 조금 더 쉽게 수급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니크 레시피 제작 비용이 비정상적으로 표기되는 현상 수정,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고, 이제 제작으로 획득할 수 있는 머플러 삼 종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습격자, 감시자, 유혹의 머플러. 이제 파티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머플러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힘스탯, 어, 그런 머플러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단검 클래스의 스킬 Backstab 사용 시 천마석 소모량이 감소되고, 활 클래스 스킬 String Cut Arrow, Jamming Arrow의 엠피 소모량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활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 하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제노니아의 활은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laughs> 근데 엠피 소모량 증가, 아, 하향을 한다고 하니까 조금 그렇네요. 자, 그 다음 메인 퀘스트 리플의 성의 밸런싱이 조정됩니다. 성공 몬스터의 리스폰 타임을 증가시켜 전투 시 몬스터의 공격이 집중되지 않도록 조정하였습니다. 아, 제가 어제 밤새 가면서 간신히 깼거든요. 근데 여기가 성공몹이 진짜 많아요. 성공몹이 진짜 많아서 깨기가 어려운데, 아, 패치 후에 깰 걸 그랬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가 깨고 나니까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거짓의 동굴에서 시작하는 메인 퀘스트의 권장 레벨이 상향, 칠십 레벨 이후 구간의 메인 퀘스트의 요구 레벨 및 보상 경험치가 하향됩니다. 아, 또 하향이네. 자, 그 다음은 보스. 오십 퍼센트 확률로 출현하던 필드 보스의 백 퍼센트 확률로 등장하게 하여 무의미하게 대기하는 불편을 없앤다고 합니다. 요거는 근데 저는 보스를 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출현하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백 퍼센트로 바꾼다고 하고요. 자, 침공전 시간 개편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침공전 시간 줄이라고. 왜냐하면은 침공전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챙기기도 힘들고 솔직히 보상도 별로였는데, 어, 이런 식으로 침공전 진행 시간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십삼 시 요거 하나 정도 빼도 된다고 생각해요. 요거 하나 빼고 그냥 십오 시, 이십일 시 요렇게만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침공전 매칭 서버 요렇게 나왔죠. 제가 이제 프레이 일 서버인데 일 서버랑 아라크 사 서버 이렇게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단 레벨 달성에 필요 경험치가 조정된다고 하고요. 이제 유아이랑 개선사항 이렇게 변경된다고 하는데, 잠깐만요. 프로핀이나 플루토 비상정적인 에이치피 회복 수정? 자, 이거 제가 어제 보스 하다가 그냥 오늘 깨려고 했거든요. 이거 수정이 돼서 다행입니다. 근데 이거 비정상적인 에이치피 회복이었어? 저는 원래 그런 패턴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오류였구나. 자, 그 다음은 신규 패키지 추가된다고 합니다. 지금 십일 회 소환권 한 개랑 뭐 각종 아이템 이렇게 만 천 원에 판다고 하는데, 이게 솔직히 저렴한 가격으로 볼 수 있지만 어, 게임 오픈 초반 때는 저렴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게임 오픈 후반 때를 얘기하자면 이것도 사실 비싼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고, 뭐 나머지 패키지도 이런 식으로 판다고 하네요. 오만 오천 원에 십일 회 소환권, 어, 네 장, 그리고 오만 오천 원에 무기 주문서, 그리고 충무기 주문서, 아, 이런 식으로 판다고 하고, 상품 교환소를 보시면은 이제 오천 다이아에 위대한 코스튬 십일 회 소환권, 위대한 페어리 십일 회 소환권, 뭐 각종 아이템들, 그리고 십만 골드, 요거는 뭐 무과금 분들도 구매를 할 수가 있죠. 월 일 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종족 정수 선택 상자랑 전투 주문서 상자, 매직 등급 음식 상자, 아, 요런 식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십만 골드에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구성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노니아의 칠월 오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서버 안정화, 아 진짜 제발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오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서버 안정화 제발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신규 업적 추가, 에픽 등급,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생 무과금도 에픽 등급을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큰 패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침공전 패치, 아 요것도 마음에 들죠. 왜냐하면은 침공전 시간이 너무 많았는데, 아, 이런 식으로 침공전 시간 줄여주고 차라리 진행 시간 늘리는 게 나아가지고, 아, 여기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고, 어쨌든 저 같은 무과금도 에픽 등급 얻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아, 요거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링크 누르시고 꼬뇽 검색하시면 후원을 등록하실 수가 있고요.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도 빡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오는 크레딧 쿠폰 전부 다 지급해드리고요. 현재까지 지급된 공식 쿠폰도 알려드리니까 쿠폰톡방으로 카톡 하나씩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생 무과금으로 투클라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